포스트 코로나 치매 영역도 변화 예고. 국제사회 전반에서 포스트 코로나에 맞춰 대변화가 예고되는 가운데 국내 치매 영역에서도 적지 않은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치매의 경우 감염병 고위험군인 고령층이 주요 대상이며 예방과 관리, 돌봄 등 대부분이 직접 대면을 통해 제공되고 있어 변화가 불가피합니다. 최근 의료계 등 다양한 영역에 따르면 코로나 이후 치매 영역에 수많은 변화가 전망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공지능이나 온라인 교육을 통한 비대면 관리와 단체 시설 이외 거주지 중심 맞춤형 돌봄, 돌봄 인력 감염 기준 강화 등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빅데이터 등을 활용한 일상 플랫폼을 활용한 에이아이 등으로 스마트 생활의 변화가 진행 중인데 코로나 사태로 더욱 가속화되는 상태입니다. 먼저 치매 안심센터 등 치매관리 기관의 변화입니다. 센터는 다수의 인원이 모이고 되면 단체 서비스 등이 주로 제공돼 변화가 필요합니다. 이미 용산구 치매 안심센터 등은 통신사 케이티와 협력해 비대면 인지재활 인공지능 교육장을 최근 개관했습니다. 전문가들을 중심으로 돌봄 인력관리 기준 강화도 제기됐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 요양병원과 노인시설 등에서 감염이 다수 발생한 이유입니다. 보건사회연구원 연구보고서는 방문 돌봄 서비스의 경우도 종사자 건강 관련 기준과 감염병 등의 발생 시 조치 기준 등의 필요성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통신업계도 에이아이 스피커를 활용한 스마트 치매 관리 기능을 선보이고 있으며 독거노인 관리와 실종 예방과 수색 기능 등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